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하자. 원피스, 헤어 액세서리, 슈즈. 이거 괜찮군. 베스트 샷 아이템. 이 코디 체인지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 응, 힘이 되어주지. 와! 갑니다. 모두 함께 귀엽게. 모두 함께 활기차게. 이 그룹으로 지금 바로 on air! 친구야! 프리에그고 스탠바이! 프리 티켓 스캔! 코디 체인지 스타트! 와! 가자! 트윙클 포즈! 프리채널 코디!
다섯, 여섯, 카루보, 일곱, 여덟, 나락.
그룹 멤버를 소개할게. 모두 다 함께 스타트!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 최고의 프리채널 on air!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항상 반짝반짝 설레는 마음 두근두근두근 기억을 모아 프린트의 추억을 담아 항상 우리 우정은 영원히 찰칵찰칵 베스트 샷 찬스가 왔어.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좋아요.
댄스 좋아 party everybody go 더 빛나는 QR코드로 바로 지금이야.
Go! Perfect! 프리에그 캐치 도전! 요! 해냈어! 도전! 프리에그 캐치!
지구에서 탄생하게 된 우연, 여기서 우리가 만난 기적, 모두가 있으니까 너와 내가 해피 해피 순간들을 보낼 거야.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예! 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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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절대로 변하지 않는 우리 우정.
좋아요!
마이 캐릭터는 영원하니까.
모두 함께 내 곁에 있으니까 용기를
낼 수 있잖아.
우리 이야긴 끝나지 않아. 자, 지금부터 시작해 big big story.
Perfect! 프리에그 캐치 간다!
때까지도 앞으로도 정말 고마워.
Perfect! Perfect! 캐치! 대성공!
Hello hello 함께 노래 부르자.
반짝이는 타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항상 반짝반짝 반짝반짝거리며 두근두근.
계속해서 신나게!
두근두근 소원을 모아 프리에게 도전해보자. 설레는 추억이 넘쳐나.
Go go!
찰칵찰칵 베스트샷 기회를 잡아.
Perfect!
기분 좋아 Buddy everybody go.
Free egg catch! Perfect catch! Nice catch! Perfect catch!
루미너스 코디로 바로 지금이야.
Happy lucky fresh fruits basket 도전!
찬스.
실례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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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st shot station start. 촬영 종료. Free ticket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Free ticket 프린트! 모모한 free ticket 만들기 도전! 가자! 야! 반짝야! 짜자자자! 짠! Free ticket 모모 완성! Free ticket을 프린트했어요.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